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굴빛집의 하루 여정, 군부를 지펴드리는 걸로 해서 오늘 그 하루 여정을 마치려고 합니다.
자, 매월당 카메라 잡고 김 쌈만.
예. 저쪽으로 좀 나가세요.
배정그세요. 자리만에 인무지 똥발기 닦고지냐.
그 어르신 노래가 매월당 한맵집 노래예요.
예. 정선아리랑 가사래요.
한맵집 노래다. 자, 매월당 일어서, 저 매월당 일어서서 왔다 갔다 하면서.
쌀이 울동박이가 다 떨어진다.
얼른 저 점심 먹고 내려갈 생각해요.
어디가 안 가?
예.
가서
안 가면 우린 여기 왜 와요? 왜?
이발도 좀 하고, 어르신 이발도 좀 하고 목욕도 좀 하고.
아니, 안 간다. 예, 선생님, 또 연천도
아니,
예.
아니, 여덟 아무 사람 물에
병원에도 한번 들려보고.
아이, 병 나 필요 없어.
예, 좀 맡겨놔야 돼. 약간. 근데 소금 어디 있나? 그거 다 있어. 정말 신기해.
그런데 어때 온다 하는 거지. 그래서 이 상에
진짜 닭이 알을 놓네.
진짜 높네.
이쪽 일을 안 사죠.
아이고, 빡세니 지난번에 알랐다고 하길래, 오,
문이네.
진짜.
진짜 안 나.
상당히 와 좋아 산자 속으나 이제 저보다 이제 간다.
근데 말 안 해, 어르신하고.
아유, 매워.
우리 말은 안 듣고.
아니, 얘기했잖아.
좀 시내 나가서 못 간다 하고.
아니다. 똑같다, 똑같, 그냥 그냥
좀 끊어봐. 익었어.
그런 사이야. 의사와 사이더라게 참, 사람도 참, 고양이, 사이다. 저는,
어르신은 국물 드려야지. 국물을. 어르신은 또 그것도 안 드실 거 아니야. 국물을 좀 드려가지고 속을 좀 달래놔야 돼.
나 우리 좀 저기 오죠. 아들 뭐지? 뭐야? 이 정말 사람들이냐? 이 어떤 사람이 그 사이. 아까 내 성함 얘기는 건
촬영할 때 카메라를 잘 설치를 해놔야지. 응?
내 성함 했잖아.
이걸 저만큼 좀 빼야 되겠다. 어르신한테 연기가.
뒤로 좀 더 빼, 매울까.
저쪽으로 빼야 돼. 어르신 연기에 나서 안 돼. 어르신은 고기를 이쪽으로 오셔.
어르신이 우로 올라와요. 우로 올라와.
어르신 이만큼 오셔. 예.
응.
어르신은 고기를 또 잘 안 드셔서
성함 얘기했어.
예, 예, 예.
했잖아, 아들.
국물 끓여드릴게요.
아니.
한 절음 드릴까? 저거?
안 돼. 예, 지금 한번 저 국물 끓여가지고. 응.
저 오래된 거 드시겠다고 야단을 막 치네.
그래서 그런 게 아니고, 버린다 하니까 다 줄라 이래, 다.
닭을, 아니, 닭을 우리가 주지. 근데
물빼다기 떠구더니 한데 내로 이물 결주 내라고 뭔게야 그러면
어르신요. 예, 저기까지. 예. 이거 좀 잡어요.
뭐이, 뭐이, 술 뭐이.
술이 없는 걸 뭐 안 가져왔어요? 이제는 술 안 가져와요. 이제는.
어르신이 술을 아침부터 이렇게 드시면 어떡해.
아, 맞아. 아들 말도 안 듣는데 뭐 술을 왜 가져와요?
니 저도
술 다 가지고 내려갈 거래요.
집에 주모야 니장 말을 저는 저들의 이불이 한거 갑니다.
여기 올라오고 어제서부터 굶었어요.
그뭐야?
예. 근데 뭐 아까 술이 취하신 것 같은데 지금은 안 취했구만. 네.
<laughs> 깼어, 그 사이에.
지금 취한 척 하는구만요. 예.
저도 몰라.
그 아들님 이장네 집에 있어요. 이장네 집에.
네. 아드님이 안 데리러 오셨다고 삐져가지고요.
가졌잖아. 어떻게 가져? 저는 얘기했잖아.
아, 근데 삐져.
도가수는 이슬 아들 군사 이런 세상이야.
근데 아드님이 바쁘다는데 어떡해.
아니, 어르신요. 우리 집에 가서 며칠 놀다 오실래요? 안 가요? 겁쟁이면 겁쟁이요.
구사야.
이게 하나 잡숴요.
이게 물이 너무 많나?
나게 다겸을 부사야.
이거 물이 너무 많나?
안 써.
남아 물이?
응.
좀 비어?
응.
덜어내?
응. 응.
아니, 거기다 버리지 말고 이걸로.
아, 됐어, 됐어.
잡숴.
됐어, 됐어.
그 안에 소금이 있어. 안에 소금이 있어. 그 소금 위에다 저는 소금 그릇이었어.
나 뜨거 먹어.
국물이 많아야 맛있는데.
여, 소금 여기 있어.
국물이 많아야 맛있는데.
이렇게 찍어갖고 잡숴요.
어르신 지금 술을 안 주시니까 고기도 안 드신다.
술 없어요.
술을 많이 드시면 안 돼서.
들먹냐?
술 없어요.
네.
예.
어르신이 술을 미리 드셔가지고.
왜 술을 잡사요? 왜 건강하게.
어르신, 저기 우동 국물 드시고 이따가 술 한 잔 드셔요. 우동 국물 드시고. 아침부터 술을 드시면은 안 되지.
저때왜 저 뭐야 늘랑 말아라 건달에 이거
얼쑤!
살거간디를
너 잡숴요, 너 잡숴.
어제 저녁 드셨어요, 어르신?
그뭐 어떻게 먹었다.
저녁 뭐 드셨어요? 뭐에 드셨어?
떡 먹었어.
네? 안 드셨어?
해보고 타진해보고 안 되면. 한 고기 되게 맛있네. 되게 맛있네요, 어르신.
어르신 한 잔 잡수고 지금 안 잡수신다.
한 잔만 잡숴도 돼.
하여튼 그래도 어르신 뭘 잡숴야 속이 풀려.
여기에는 이제 낙엽이 안주 앉았어요. 저 여기 떨어져야 되는데.
낙엽이 이제 떨어져.
근데 어르신 집이 되게 양지다, 그지?
아, 안 춥다니까요, 너.
응.
너 생겼다.
너 여기가 지금 하나도 안 춥네.
그래, 따뜻하니까 사시는 거야.
저는 너무 사기 저도 다.
이거 정확하게 요분 이거 촬영하고 해발 재봐야지, 해발. 아, 야, 진짜 해발이 몰라서.
어르신,
세월아 내월아 오고 가지를 말어라. 아, 한번 빨리 해봐요 좀. 그렇게 하는 거래 맞아요? 예.
안 뜨거워요? 괜찮아요?
그래고 몰라요. 난 그 노래를 몰라.
어르신이 드셔요. 내가 국물 드릴게.
가슴에 깨워라
나온다.
내워라 오그리 말아라 청춘에 이물당가
아, 청춘의 이 몸 하나 다 늙어진다 이 뜻이구만, 그죠? 청춘의 이 몸 하나 다 늙어진다 이거구만. 야,
어디 이것도 한 점 드셔. 응, 이거. 에? 이거 어르신 젓가락이야. 아, 놔두라고요?
나도 나보니 상상봉
상상봉에.
하루잔 니냐.